응, 그거였던 것 같아요. 어, 그거였던 것 같아. 우와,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십 주년?
어, 그래서 언니 주겠다. 나 이거 두 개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좀 끊어. 아니 아니 엄마. 아니야, 배.
엄마, 엄마.
마음이 없어가지고 마음이.
다시 핫해서 핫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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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매워서 산 거야? 그러면 다른 거. 어. 아까 그거 치즈니까 그러면 그 베이컨? 아, 이것도 매운 거네. 아니면 불고기 먹을래?
네. <laughs> 대답 잘하는 어린이들 같았다.
자, 어린이 여러분. <laughs> 언니 뭐 드실래요?
탄산 먹을 때 얼음 안 먹어. 그 탄산 먹기도 힘든데 얼음이 날 가로막는 느낌이 싫어.
음. 그리고 여기 빨대가 없어가지고.
맞아. 맞아. 빨대가 있으면 얼음을 넣었을걸. 덕후샷에 진심이신 분. 잘. 아니 아니 글루코볼드 흔드는 걸. 짠. 아, 어디 가세요? 짠. 힘내보자. 현백현.
이거 맛있어요. 어디 가나 내가 조금 사자였는데. 아, 하고 있나요?
네. 이거 이거 말고 저는 저, 저 위에 <laughs> 백현이랑 네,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야, 이거 기억하는데. 나와요?
아, 백현, 응, 나와. 흔들어주세요.
같은 나라에 태어나서 같은 언어로 말을 해서 참 행운이야, 참 다행이야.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 괜찮은 옷을 입었던 날, 그렇게 너를 만났던 건 럭키. 난 착하게 살아서 그래. 너의 이름을 부르고
우와.
너 그렇게 눈부셔도 돼. So lucky my love.
아, 뭐야.
와, 오늘 애기들이 엄청 가파르게 있네요. 아, 아. 여러분. 아, 버드 도입부 때 백현이가 Call My Name 하면 백구장 외치는 거 여러분도 하고 싶어요? 준비됐어요? 夜明けの鼓動が聞こえたら This way Call my name. 야야야. 박자가 뭐, <laughs> 아, 뭐 하고 싶다면서요. 에? 저음이라서요? 아, 처음이라서. 저음이라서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기회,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夜明けの鼓動が聞こえたら This way Call my name. 백구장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 번 더 다시 해도 돼요? 우리 엑소엘들아, 정신 조금만 차려봐. <laughs> 다시 할게요. 夜明けの鼓動が聞こえたら This way Call my name. 이 정도면 누가 일부러 앞에 먼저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드림 무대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노래 한번 주세요. 오케이.
이분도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냥 스케치 맞죠? 이걸 뭐라 그래요? 네? 아, 물어볼 곳이 잘못됐던 것 같아요. 자, 원본 사진 한번 볼게요. 사실 저 민머리가 굉장히 눌려 있어가지고 그림에 아 조금 되게 눌려 그려주셨다라고 말하려고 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그러다가 너무 이제 고생하셨으니까 그래도 참았어요. 근데 원본이랑 똑같이 그려주셨다라는 게 비가 와?
비가 내려 오늘도 아픈 비가 와 너를 보냈던 그날처럼 말야. 비가 내려 하필 또 잠도 못 자게 아직인가 봐. 난 아직도 널 기다리나 봐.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겁네. 감사합니다. 비가 제법 오나 본데? <laughs> 와, 네. <laughs> 깨지는 거 없지? 그 와중에 찍어보는 브이로그.
열어봤어.
아, 위에 있다.
이거 뭔데?
그 안에 없어.
얼굴이야?
아니, 가파 뒤에 포스터에 뒤에 그 편지 써져.
자, 귀여워. 귀여워, 이거. 두 개? 아니, 이거 턱에나 보호필름 해놓고 내가 안 보여. 보여지고 있는지. 침침해?
그래서 나 그냥 원래 그걸로 돌아왔거든? 완전 투명하게 잘 보여.
어? 이건 뭐야?
마스킹 테이프.
아, 나중에 뜯어봐야겠다. 이거는 포카. 얘는 메모지? <laughs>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어, 귀엽네. 그냥 쿠키 샌드 느낌? 이거, 이거, 이거 맞아요? 누워 찍는 거 맞아요, 이거? <laughs> 포카. 나도 생겼다, 포카. 근데 포카가 너무 위에 있어. 이따구로 뜯었어. 아까 내 주 왔다고 했을 때 반응 봤어? 다들, 아, 왜? 내 주? <laughs>
괜찮은 옷을 입었던 날, 그렇게 너를 만났던 난 럭키. 난 착하게 살았어.
Lucky to have you. So lucky to be your love. I am.
어.
우리 애들 안녕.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늘 나밖에 몰랐었던 이기적인 내가 yeah. 그렇지! 네 맘도 몰라줬던 무심한 내가 이렇게도 달라졌다는 게 나도 참 믿기지 않아. 네 사랑은 이렇게 계속 날 움직여. Oh, 시간을 멈춰. 방금 뭐였죠? 약간 차가 지나가는 소리였던 것 같아요. Oh, you. Just like the Christmas day, 손꼽아 기다리던 Just like the Christmas day. 어, 널 생각하면 그때 그 시절 어린애처럼 마냥 들뜨곤 해. Yeah, just like Christmas day. 넌 불공평해 이기적인 거니 이기적인 거니 너의 눈 너의 코 너의 입은 봐도 봐도 계속 예쁠 거네. 거기까지만 해. Oh, 너 위험해 위험해 천천히. 어우, 좋아요. 보여주세요. 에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표정에 담아서 보여주기, 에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노래에 담아서 들려주기. 무슨 노래가 있을까요? 저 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또 소중하니까 이젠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어때요? 좋아? <laughs> 이 자리에서 직접 보여줘 했는데 주차권이 뭐예요? 자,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아니, 아! 아니, 후진하기 전에 왜 주차권을 보여주고 나, 왜 이거 이런 행동을 왜 했을까요? 아, 나 진짜. 야! 미안. 해줘요? 노래라도 없나요? 저거랑 똑같이 따라하면 안 돼요? 틀어놓고? 괜찮죠? 노, 노래 한번 주세요. 이거, 이거 영상 틀어주세요. 모든 걸 다 앗아갔어요. 여러분들이. 음, 걸어 나오고 괜찮나요? Oh, someone like you 듣고 있나요? Oh, someone like you 어디 있나요? 꿈속에서 그대 만날 수 있다면 좋겠어. 나의 그대, 나의 그대 love you. 아니, 눈 감았다 떴는데 빨간불이 들어와 있길래 나도 모르게. 아니, 감사합니다. 오빠가 불편해? 집중 좀 할게요. 오빠가 어려워? 오빠가 싫어? 오빠가 잘할게. 근데 이게 오빠가가 참, 참 그렇다. 오빠가 말이야. <laughs> 네. 아, 아닌가 보구나. 밤비 이 절 괜찮을까요? 아니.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만 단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다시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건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고 그게 바로 너. <laughs> 너무 예전 것인가요? 네, 아무튼 해보고, 해보고 싶었어요. 네, 아무튼 우리 행복했던 과자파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이공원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함께 같이 불러주세요. 그리고 엠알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해요. 뭐라고?
안 들려.
우리 조만간 또 만나요. 갈게요. 안녕, 우리 애리들. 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그냥 나 오늘 사랑한다고 많이 듣고 싶다. 하나, 둘, 셋. 나도! 나도! 갈게요. 집에 조심히 가요. 알겠죠? 우리 애리들 안녕.
잘 먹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백현이 포카. <laughs> 꺼내기 힘들어. 백현이 포카 없어. 저는 꺼낼 수 없어. 저 대신 여러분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 난 그럼 이거 들어야겠다.
소래기야 많이 먹어.
난 못 먹지.
내가 먹을게.
다? 백현아 이거 먹으러 와. 들리니? 백현아 이거 먹으러 와. 이거 맛있다.
아,
하면서 뭐 추천해줬는데?
아이엠비 지분 반은 우리다.
아이엠비 뭐라고 외쳐야 돼?
반은 우리
어?
아이엠비 백 집 다 지분 반은 우리 거라고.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외쳐야 돼? 아이엠비 지구는 우리 거, 반은 우리 거? 뭐라 해야 돼? 너무 길다 백현아. <laughs> 아까 피하면 되겠다. 아이엠비 백 지분 반은 우리 거.
운명을 다 알려리 길고
아이엠비백 지분 반은 우리 거.
<laughs> 혼자 다 모른다.
같이 해야지.
엔진이랑 아이엠비 아이엠비 백 지분 반은 우리 거.
같이 해야지. 아, 아이엠비백 지분 반은
어. <laughs> 혼자 내 거 다 올려.
빨리 지워.
<laughs> 엔지
아이엠비백 지분
반은 우리 거. 짜잔. <laughs> 와, 이거 딱 반으로 나눠져 있네.
찍으실 건가요?
휘저어도 돼?
어,
원래 이렇게 휘저어 먹는 거 맞지?
음. 하나도 안 나와요, 과일이.
망한 브이로그 대회. 그냥 빨간 물 같아.
이거 너무 웃어서 그래.
안녕, <laughs> 내 집. 안녕. 큐콘 때 만나요. <laughs> 큐이네 슈퍼마켓에 하트한 사람들.
올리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언제 언제 내가 할 거지?
아니, 가릴 게 뭐 있어. 근데 어차피 여기 오는 사람들은 다 이거 받을 텐데. 어떻게 오백육 호.
이렇게 먹어 언니.
오늘 운명, 운명을 믿진 않지만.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사랑해.
<laughs> 변백현 평생 사랑하시겠습니까?
네, 진지합니다.
아, 오케이. <laughs> 진지한 뒷모습.
진지합니다.
<laughs>
진지합니다.
이거 이거 두 박스, 이거 두 박스 이거 가득 꽉 찼어. 너무 해자라서.
언니 그냥 사야겠다.
그니까. 아, 근데 보조 가방 안 들고 싶어서 안 들고 왔었는데. 아, 아 에반데?
아이 진짜.
근데 진짜 패딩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나는.
큰일 났어.
더워? <laughs> 와, 백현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얼굴 절대 안 보여주는 백현. 백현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참을성이 없었습니다. 엑소 버전이 지금 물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꼬질이 털애기 됨. <laughs> 저도 한 번만.
애가 애가 안 서. 허리라.
우와, 바다다. 우와. 어제 부산, 아, 어제 부산이래. <laughs> 엊그저께 백현이 부산 광안대교 왔으면 사진 좀 올려주지. 그럼 온 김에 백현이랑 똑같이 찍고 가면 좋은데. 아.
너 카메라를 아는구나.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이거는 그냥 냅다 던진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당겨지지 않았어.
그럼 어떡해요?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터렉이야, 미안해. <laughs>
아니면
아, 다시 한 번. 옷이 올라오고 난리 났어. 한, 하나, 둘, 셋.
아니면 새로 찍어야 되나?
순간 드림 나오는 줄. 기가즈. 대기구역 일, 이, 삼, 사. 아, 기다려야 되네. 신기하다.
저 토마토 아니야? 언니 얼굴 나오면 안 돼?
안 되겠네.
에이.
에라이.
이러고 사 번. 하이디라오 간식.
집에 갑시다. 아, 힘들어. 디저트 파티야. 이거 맞아? 실화야? <laughs> 디저트 파티! 와! 맞아. 육 번이야, 난.
나 구 번이야. 조심히 봐요.
삼월에 만납시다.
삼월에 만나요.
아, 이거는 <laughs>
몰라요. 그냥 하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언니들이 하길래.
삼월에 만납시다.
삼월에 만나요.
조심히 가요.
왜 다 못 가니 얘들아. 잘못하면 다 떨어져 이제.
티비나 봐. 이걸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 전혀 감이 오질 않아요. 큐 젤리, 큐 젤리, 큐, 큐, 큐. 이게 너무 아깝. 응? 혼잣말이야. 티비.
이런 거 다들 스낵 나 진짜 궁금한 게 이런 거 하면 다들 어떻게 보관을 <laughs> 하시는지. 아, 조용히 해야 되고. 아, <laughs> 귀엽다. 아, 이 마켓, 이 브라우니에 초코펜으로 하라고. 귀여워. 어, 좋다. <laughs> 귀엽다. 아, 음. 어? 음. 이것도, 아, 이거 맛있는데. 맛다라린가? 토핑 아몬드 그래놀라. 얘는 헤이즐넛 그래놀라. 아, 통크. 어, 통크 진짜 오랜만에 봐. 그리고, 어, 이게 그 맛있다던 비타민. 귀엽다. 과자 하나 먹어볼래? 그럼 젤리? 젤리. 엄마한테 말하는데 말해도 돼. 내가 말하려고 티비 꺼달라고 한 거야. 젤리 먹어볼래? 음. 드세요. 어디 가서 드세요. 냠. 이렇게 리얼 과자 파티에 과자를 주셨는데, 음, 이거 언제 정리하냐? 잘 먹었다.